자, 양수 t하여 곡선 y는 2ln x 플러스 1 위의 점 p에서 x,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qr이라고 하자. 직사각형, 자, 요거입니다. 요거의 넓이를 ft라고 할 때, 자, 이 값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t면요, 여기가 2의 ln의 t 플러스 1 되고요. 자, 넓이는 두 개 곱하면 되겠죠. 그래서 1부터 3까지 t 곱하기 얘니까 2t의 ln의 t 플러스 1 dt 이렇게 돼요. 자, 이거 적분하는 문제입니다. 자, t하고 lnt가 있죠. 부분 적분 들어가면 되고요. 부분 적분할 때, 자, 요 값이 ln이 조금 요게 x, t만 있으면 좋은데 지금 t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이걸 다시 제가 치환을 할게요. 자, 이걸 x라고 한번 치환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integral 할게요. t 값이 1이면은 x는 2가 되겠죠. 2부터 요거 3 집어넣으면 4까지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2배, 요 t 값은요 x 빼기 1이 돼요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ln x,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 dt dx 똑같죠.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모양을 조금 이렇게 바꿨어요. 바꿨었고요. 그 다음에 부분적분 들어갈 때는요, 이 순서를요, 왼쪽 편에 우리 로그 함수, 다음에 다항함수, 그 다음에 지수함수나 삼각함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열을 해놓고 우리가 그적, 미적 또는 그적, 미극 이용해서 부분적분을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좀 바꿔 써볼게요. 이렇게 있고, 자, lnx를 먼저 쓰겠습니다. 자, lnx 곱하기 이것도 그냥 전개시킬게요. 2x-2의 dx 이렇게 한 다음에 부분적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그대로. 그 다음에 자, 이거 적분합니다. 적분하면은 x제곱 빼기 2x 이렇게 돼요. 2부터 4 이렇게 되고요. 자, 마이너스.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은, 자, integral 일단 2부터 4까지가 있고요. 자, 미분하면 x분의 1, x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적분한 거, 이거 쓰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쓰면 그대로라고 해도 됩니다. 그래서 얘를 쓸 때는 우리가 미적, 미적, 그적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요거를 여기 있는 걸 그대로 쓸 때는 우리가 그적, 미, 그 요걸 그대로 쓰면 돼요. X제곱 빼기 2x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거 약분하고 나면요, 여기가 x-2가 되겠네요. 이렇게 됩니다. 이거 지우고 이렇게. 그래서 이거 적분을 해주면 이 부분만 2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2x 요게 2부터 4까지 이렇게 돼요. 자, 이 부분 계산한 겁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자, 4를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4, 4, 16 빼기 2, 4, 8이니까 요거 8 되겠죠. 8에 ln 4 이렇게 되고요. 빼기 자, 2를 대입할게요. 자, 2의 제곱 4 빼기 이것도 4니까 0 사라지겠네요. 그럼 어차피 요거 2는 안 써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값 계산해서 뺄게요. 자, 요거 4 먼저 대입을 해보면 자, 16에서 2분의 1 곱하니까 8, 그 다음에 빼기 8 해서 사라지겠네요. 마이너스에 자, 2 대입한 거. 자, 2의 제곱 4 곱하기 2분의 1 하면 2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4 이렇게 됩니다. 마이너스 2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2, 그러니까 전체 값이 2가 돼요. 자, 2인데 이 앞에 빼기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자, 요 값이 답인데 요것도 4는 2의 제곱이죠. 그래서 바꾸면 여기 16 ln2 빼기 2 이렇게 돼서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